We were sailing on waves of silver, there were echoes in the wind. When we raised our sails to capture them, the ship was lifted up and in, and we sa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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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어, 제가 이천삼 년도에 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음식을 어떻게 음식을 예쁘게 담고 어떤 식으로 해외에다가 우리 음식을 알릴 때 보기 좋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교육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교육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아, 우리가 외국인들에게도 우리는 한류라는 이 문화가 지금 뜨고 있으니까 한국 음식을 외국인들에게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김치를 외국인들이 와서 배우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시작을 하게 됐는데, 하루에 정말 그때는, 지금은 주변에 많이 생겨서 그렇지만 그땐 저희가 독보적인 존재였거든요. 그래서 그땐 하루에 정말 뭐 삼백 명까지도 올 정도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김치를 알리는 어떤 그 역할적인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김치만이 아니라 다른 음식도 가르치고, 가르쳐달라. 그래서 김치, 불고기, 잡채, 떡볶이 뭐 이런 음식들을 다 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 우리에 의해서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 의해서 맞추는 그런 한국 음식을 가르치는, 그래서 역할적인 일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신한류의 가장 지금 중점이 되고 있는 것이 한식인데요. 한식은 지금, 어, 우리 정부에서도 박 대통령께서 창조경제, 창조경제 하십니다. 근데 창조경제가 아이티 산업이나 이런 쪽에만 창조경제가 있다라고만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한식의 창조경제는요, 정말 무한하게 크고 넓고 깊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빙산의 일각이에요. 위에 보이는 작은 거 하나밖에만 안 보이지만 숨어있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이 숨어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그럼 뭐냐? 그것은 우리 한국 음식이란 자체가 문화 컨텐츠가 되고 관광 컨텐츠가 돼서 산업의, 산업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한국 음식으로 많은, 어, 외국인들이 오고 있습니다. 배우러 오고 먹으러 오고. 그래서 우리 한국 음식이 세계의 어떤 일 위로 갈 수 있는 최고의 음식이다. 그래서 우리 한국 음식이 창조경제에 앞장서는 그런 음식으로 여러분들께서 한국 음식이 나아갈 방향에 힘이 되어주신다면은 저도 더 힘차게 한국 음식에 알리는 어떤 선두주자로서 힘찬 일꾼이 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동참하셔가지고 우리가 더 큰 한류가 되고 더 큰 한식의 세계로 나가가지고 세계에서 일본을 앞서가는 세계 제일의 한국 음식이 될 수 있도록 많은 힘 쏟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